고당도 플랫폼. 나의 이십 년의 결과물이 어, 유월 달에 이제 결판 납니다. 유월 달에 오억 매출에 육 퍼센트. 이게 되면 이제 내가 내년에 백억이 무조건 넘습니다. 어, 나의 이제 쉽게 하면 고당도 플랫폼, 뭐 일명 전격전, 전차부대죠. 전차부대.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바쳤거든. 한번 보자고. 뭐 그냥 열여덟 평 매장에 이렇게 전면에 뭐 좀 깔고 뒤에 해가지고 한 삼십 팔레트 이렇게 까는 거죠. 이십 팔레트. 자, 그러면 이게 좀 되면 이제 나의 그 플랫폼의 완성, 열여덟 평 매장에 백 팔레트. 어, 구월 달이나 시월 달, 구월 달쯤이 되겠네요. 백 팔레트. 응? 열여덟 평에 백 팔레트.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죠. 음. 한번 보자고. 너무나 쉽다. 어, 월 참에 유월 달에 참에 어, 육천 박스. 이런 건 껌이지 나에게. 응? 그냥 기본적으로 저 정도. 어? 그냥 삼십 팔레트 이런 건 그냥 기본인가, 기본. 나는 이게 나의 능력입니다. 응? 한번 보자고. 나의 이 능력에 내 뒤에 누가 있느냐. 내 말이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중매인들이 있습니다. 내일 유월 일일부터 오직 한 가지, 돈을 벌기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쏟아붓습니다. 한번 보자고.